아니, 오늘도 오랜만에 이 캐릭터 이걸 하고 있는데 지금 사람이 저밖에 안 남았는데요? 무슨 일이고. 어차피 없잖아, 사람이. 어차피 사람이 없잖아. 실제로 어떤 관리자 한 명도 어차피 죽었어, 방금 전에. 방금 전에 그거, 사람이 없잖아요. 문 구슬이 떨어지면 탈락이에요. 근데 저 사람이 난가? 그런가? 야, 경비원이니까. 나 혼자서 게임하자, 이 자식아. 문 구슬이야, 문. 뭔 어떻게 하라고. 여기서 시간 맨날 썩이다 가겠다. 어차피 승리자가 없는데요. 그 우리 자리에서 다 탈락해. 원래 이거 1페이지 하지 말걸. 왜 굳이 이걸 했지? 원래 어떤 빵이지만 바로 재설정이 걸렸다는. 아, 이거 어떡해 진짜. 아니, 구독 안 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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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? 뭔 말이지 이게? 하, 뭐야 이게? 했었구나 이게. 최후의 생존. 끝. 돌아가야 할 시간. 뭐 원래 이게 이렇게 끝나? 돌아가야 할 시간이 처음으로 돌아간다는 사실이냐? 레벨업. 무료 부활을 일단 받았으니까 잠시만요. 이거 해야겠다. 네, 감정 표현해야지.
뭐지? 그럼 일단 아, 뭐야 이거. 아, 잠시만. 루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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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루바. 이게 캐릭터가 루바가 아니긴 한데 일단 루바. 뚜루뚜루 뚜루루루루. 안녕히 계세요.